2022년, 와, 암호화폐 투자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잊고 싶은 그야말로 악몽 같은 한 해였죠. 수많은 사람들의 희망이 단 몇 주 만에 그냥 산산조각이 나버렸으니까요. 오늘은 바로 그 역사의 한복판에 있었던 두 거인, 테라루나와 FTX의 붕괴 사건을 통해 암호화폐 세계의 가장 어두운 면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450억 달러. 와, 이게 우리 돈으로 얼마냐면요. 약 60조 원입니다. 60조. 이 상상도 안 되는 돈이 단 하나의 프로젝트에서, 그것도 딱 일주일 만에 그냥 증발해버렸습니다. 이건 뭐 시장이 좀 안 좋네, 조정이 오네 하는 수준이 아니었죠. 그냥 시스템 전체를 뿌리째 흔들어버린 거대한 재앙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재앙이 사실 한 가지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2022년의 대붕괴는요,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실패가 겹쳐진 이야기입니다. 한쪽은 어딘가 좀 불안불안했지만 그래도 똑똑하게 설계된 줄 알았던 기계의 실패, 그러니까 코드와 알고리즘 자체의 문제였고요. 다른 한쪽은 너무나 인간적인 탐욕과 거짓말이 만들어낸 인간의 실패였습니다. 이 두 개를 구분해서 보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첫 번째 사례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바로 믿었던 알고리즘이 배신한 사건, 네, 테라루나 사태입니다. 이건 정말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어떻게 한순간에 최악의 시스템 결함으로 돌변할 수 있는지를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완벽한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테라 시스템의 심장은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UST라는 거였어요. 이게 뭐냐면 보통 스테이블 코인은 1코인당 실제 1달러를 은행에 예치해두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이건 그런 실물 담보가 전혀 없어요. 대신에 자매 코인인 루나랑 서로 교환하는 알고리즘을 만들어서 1달러 가치를 유지하는 거죠. 쉽게 말해서 디지털 시소 같은 거예요. UST 가격이 1달러보다 내려가면 루나를 더 찍어서 균형을 맞추고 올라가면 반대로 하고, 문제는 뭐냐? 이 시소 밑에 아무런 안전망이 없었다는 겁니다. 아니, 근데 이렇게 말만 들어도 좀 불안불안한 시소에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많이 올라탔을까요? 바로 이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앵커 프로토콜. 여기에 UST를 맡기기만 하면 연 20%라는 당시 그 어떤 금융상품과도 비교할 수 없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이자를 주겠다고 한 거예요. 이 비현실적인 수익률이 시스템의 위험성을 가리는 아주 달콤한 미끼 역할을 했고 수많은 투자자들이 그 미끼를 덥석 물었던 거죠. 결국 2022년 5월 시장에 큰 충격이 오자마자 이 아슬아슬하던 시스템은 와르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유명한 죽음의 소용돌이가 시작된 거죠. 자, 1단계 UST 가격이 1달러 아래로 툭 떨어집니다.
2단계, 당황한 알고리즘이 가격을 맞추려고 루나를 미친 듯이 찍어내기 시작해요. 3단계, 시장에 루나가 엄청나게 쏟아지니까 당연히 루나 가격은 폭락하겠죠? 마지막 4단계, 루나 가치가 휴지 조각이 되니까 UST를 받쳐줄 힘이 완전히 사라지면서 모든 게 순식간에 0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이 시스템을 만든 사람이 바로 권도형 대표인데 이 발언 좀 보세요. 붕괴 직전까지도 자신을 비판하는 사람들을 조롱하면서 엄청난 자신감을 내비쳤었죠. 하지만 이런 오만함 뒤에 숨겨져 있던 시스템의 치명적인 결함은 결국 수십조 원의 자산과 함께 그냥 폭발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계의 실패 이야기였습니다. 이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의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이건 기술의 문제가 아니에요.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 뒤통수를 맞은 사건, 바로 FTX 사태입니다. 이건 기술이 아니라 신뢰의 배신이었어요.
2022년 그때 FTX는요, 그냥 거래소가 아니었어요. 세계 2위, 3위를 다투는 초거대 기업이었고 소프트뱅크 같은 세계적인 투자사들도 돈을 맡길 정도였으니까요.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내 소중한 디지털 자산을 맡길 수 있는 가장 안전하고 가장 믿음직한 금고처럼 여겨졌습니다. 모두가 그렇게 믿었죠.
하지만 그 믿음은 완벽한 착각이었습니다. 진짜 충격적인 진실은요. CEO인 샘 뱅크먼 프리드가 고객들이 맡겨놓은 수십억 달러를 자기 소유의 다른 회사 알라메다 리서치로 몰래 빼돌려서 아주 위험한 투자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은행에 맡긴 돈을 은행장이 맘대로 꺼내서 강원랜드에 가서 쓰고 있었던 거랑 똑같은 상황이었던 거예요.
이 끔찍한 사실이 알려지자마자 FTX가 무너지는 데는 단 72시간, 딱 3일밖에 안 걸렸습니다. 소문이 싹 퍼지고 경쟁 거래소 CEO가 우리 FTX 토큰 다 팔아버릴 거다 선언하니까 바로 패닉이 시작됐죠. 사람들이 돈을 빼려고 몰리는 뱅크런이 터졌고 FTX는 버티지 못하고 단 3일 만에 출금을 막고 파산 신청을 해버렸습니다. 정말 너무나도 충격적인 몰락이었죠.
사실 이 두 개의 거대한 붕괴는 따로따로 일어난 사건이지만 시장에 미친 영향은 합쳐지면서 훨씬 더 강력해졌습니다. 테라루나 사태가 이미 꽁꽁 얼어붙은 crypto winter를 불러왔는데 FTX 사태는 그 위에 그냥 거대한 눈폭풍을 쏟아부은 격이었어요. 시장 전체가 그야말로 혹한기에 접어들게 된 겁니다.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시장을 떠받치던 어떤 근본적인 믿음 자체가 깨져버린 거예요. 불과 1년 전만 해도 비트코인은 인플레이션을 막아줄 새로운 디지털 금이다, 이런 기대가 엄청 컸잖아요. 그런데 한 전문가가 그거 다 허풍이었다 라고 말할 정도로 신뢰가 무너지니까 안전자산이라는 주장도 힘을 잃게 된 거죠.
이 차트가 정말 모든 걸 다 말해줍니다. 한번 보세요. 6만 7천 달러에 육박했던 비트코인 가격이 루나 사태로 한번 무너지고 FTX가 터지니까 어떻게 됐나요? 1만 6천 달러 선까지 그야말로 수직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시장의 믿음이 어떻게 가격으로 나타났는지 정말 극명하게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끔찍하고 값비싼 실패들로부터 도대체 뭘 배워야 할까요? 이 교훈을 제대로 이해하는 게 앞으로 이 험난한 암호화폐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필수 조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표를 잠시만 같이 보시죠. 두 사건의 원인과 교훈이 완전히 다르다는 게 한눈에 보입니다. 먼저 루나는 알고리즘이라는 기계의 구조적인 결함이 문제였어요. 그래서 교훈은 검증 안 된 기술이랑 비현실적인 고수익은 일단 의심하고 봐라는 겁니다. 반면에 FTX는 경영진이 고객 돈을 마음대로 쓴 이건 명백한 인간의 실패였죠. 여기서 얻는 교훈은 바로 암호화폐 시장의 제일 원칙, Not your keys, not your coins. 네 지갑이 아니면 네 코인이 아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생존 수칙들을 정말 마음속 깊이 새겨야 합니다. 첫째, 여기는 너무 커서 절대 안 망해. 이런 환상은 이제 버려야 합니다. 둘째, 내가 투자하는 게 뭔지 최소한 그 구조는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셋째, 거래소에 내 모든 자산을 몰빵해 두지 말고 개인 지갑을 이용해서 꼭 분산 보관해야 합니다.
이 두 거인이 무너진 이후에 전 세계는 아주 큰 질문에 부딪혔습니다. 도대체 이런 붕괴를 어떻게 막을 것인가? 그에 대한 대답은 아주 거대한 규제의 파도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유럽연합의 미카 법안입니다. 이 법안은 테라루나처럼 담보가 불투명한 스테이블 코인은 아예 발행을 막고 FTX처럼 고객 돈을 함부로 굴리는 거래소는 엄격하게 통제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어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런 움직임이 아주 빠르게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이 마지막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이런 강력한 규제들이 과연 우리 투자자들을 지켜주는 든든한 안전망이 될까요? 아니면 암호화폐 시장 특유의 자유롭고 혁신적인 정신을 가두는 족쇄가 될까요? 2022년의 대붕괴가 우리에게 남긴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어쩌면 이 시장의 미래를 만들어갈 바로 여러분에게 달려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